안녕하십니까, 필승입니다. 저보다 나이가 많은 형님, 누님들, 동생 시청자분들, 총선의 패배로 인해 많은 분들이 실망하셨을 겁니다. 저는 정치에 관심이 많아서인지 저도 몇 날 며칠을 생각하였습니다. 지방선거에 이은 총선까지 대패함으로써 과거의 이회창 후보가 생각이 났습니다. 대쪽 같은 한나라당의 후보 이회창 전 대표가 뒷심에서 밀려 두 번이나 역전당하지 않았습니까? 누가 봐도 유리한 이회창의 선거였는데 그 당시 아들 병역비리도 민주당의 공세로 터지고 노무현은 개그 콘서트 사투리 따라하기가 유행이었고 김대중은 독재와 싸웠다는 이미지 미화 마케팅으로서 둘 다 마지막 중도를 결집함으로써 과거의 대선에서 이겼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좌파는 이미지 마케팅도 잘하고 이회창이 한번 대통령이 됐으면 어땠을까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논란이 되었던 차명진은 세월호 발언에 앞서 지나간 오래된 테이프를 꺼내듯이 지금 총선과는 상관도 없는 찌라시성 세월호 성관계 텐트 이야기를 꺼내냄으로써 접전지역의 지역구도 날리고 지금은 당 탓, 남 탓만 하는 쓰레기 같은 차명진 후보를 보면서 참 어이가 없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좌파는 세월호를 정치적으로 이용할 뿐이고 박근혜가 그로 인해 탄핵되는 시발점이 되었고 잘못되었다는 건 보수 지지자들이나 저 같은 보수 지지자나 알 뿐이지 중도 표심을 잡기 위해서는 보수 입장에서 보지 말고 중도 표심 입장에서 봐야 합니다. 대권을 가져와야 세월호나 박근혜 탄핵의 부당함을 제대로 잡을 수 있는 거지 40대 중도들에게는 먹히지도 않고 이미 박근혜는 탄핵이 됐고 감옥에 있는데 보수에게 큰 상처가 된 트라우마를 자꾸 긁어서 왜 일을 만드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차명진은 세월호 막말을 했고 그로 인해 선거 비용은 보전받았다고 감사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한 말로서는 천안함 참전용사를 선거 보전 비용으로 도운다고 하는데 이게 과연 잘 지켜질지 두고 보겠습니다. 남 탓만 하고 당대표 탓만 하는 이런 쓰레기 같은 차명진 후보는 그것도 지켜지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황교안이나 차명진이나 선거 책임을 지고 물러난다고 말만 하지 말고 영원한 정치 은퇴를 한다고 하는 게 보수 입장에서는 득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차명진 후보의 세월호 막말로서 얼마나 접전 지역에서 많은 지역을 잃지 않았습니까? 지금 기사를 보십시오. 지금 유시민은 180석 발언 때문에 낙선한 사람이 있을 것이라고 미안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답에 남영희 후보자는 유시민의 180석 발언은 탓하지 않고 자기가 부족한 탓에 선거에 떨어졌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좌파들은 화합도 잘 되고 이미지 메이킹 없이는 보수는 다음번에 선거에서도 또 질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우리가 이기기 위해서는 진실성 그리고 겸손성, 중도 표심을 잡기 위한 그런 노력이 필요한데 이번 선거에는 이슈도 없었고 중도를 위한 그런 발언도 없었고 실질적인 우리 보수가 개매라는데 다 되고 있었습니다. 당 대표가 부재 중인데 다음 선거를 이기기 위해서는 이미지 메이킹과 화합이 잘 돼야 합니다. 그래야 중도 표심을 얻어가지고 다음 대선도 한번 대권을 노려보지 않습니까? 이상입니다.